이제 월 위험성 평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위, 어, 최초 위험성 평가는 여기까지 끝났었죠. 자, 이런 파일들을 다 출력했지만 월 위험성 평가는 같은 엑셀 파일에서 해당 이제 공정표부터 출력하는데 해당 월에 해당하는 것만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 이 엑셀에서, 엑셀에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그러니까 공정별 위험 요인에 대한 결정만 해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회의 결과 보고를 하고, 어, 감소 조치 계획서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이제 똑같이 주별로 이렇게 계속 돌아가죠. 주간별로 돌아가고 티비엠 일지 작성하고, 예, 그 수시로 뭐 어느 때라도 감소 조치 실행 결과, 조치 계획에 의해서 나온 내, 내용들을 조치 실행 결과표를 만들고 이렇게 계속, 어, 주기적으로 돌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상세한 내용을 볼까요? 매월 공정 시작 일 주 전, 전을 마지막 주에 작성하는 게 좋겠죠. 일 주 전이니까. 자, 월 위험성 평가 표지 출력하고요. 다음에 공정표 출력합니다. 공정표. 예. 전체 어떤 공정들이 해당이 되는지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해당 월 표시를 해놓고 여기에다가 해당되는 공정, 요거 해당이 되죠. 구조, 자, 해당되는 공정에 대해서 위험성 평가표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공정이 해당이 되겠죠. 자, 이제 보겠습니다. 어, 위험성 결정을 해야 되겠죠. 위험성 결정하는데 엑셀 파일을 열어서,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제 이게 철거 작업이죠. 철거 작업. 여기까지는 최초인 경우에만 여기 이렇게 다 출력을 하고, 이렇게 출력을 하고, 이제 월 위험성 평가는 여기부터, 예, 위험성 결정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앞에 있는 건 출력할 필요 없습니다. 앞에 있는 거는 월 위험성 평가는 이렇게 완료를 해서 출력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하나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철거 현장, 철거 현장 준비, 그리고 유해물질 제거, 이런 게 있는데, 요거 뭐 석면이 나올 경우가 해당이 되니까, 자, 지금, 어, 준비가 필요 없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들을 해당 없음이라고 하고 이렇게 다 조치를 해주면 되겠죠. 자, 석면 출력, 석면 해당 사항 없다. 역시 이렇게 해서 자, 다 해당 없음이라고 하고요. 다음에 여기 어, 비구조적 어, 요소 철거, 내장재 철거죠. 자, 여기 지금 내장재 철거 작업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아, 조치, 아, 이거는 뭐 추락할 위험이 있다. 상으로 중으로 할까요? 조치 완료를 했는데, 이거는 조치 완료했는데 아직도 중이라고 남아 있다는 얘기죠. 위협하다는 얘기죠. 예, 조치 예정이라고 하겠습니다. 조치 예정. 아직 작업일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조치가 안 돼 있다. 조치 예정 중. 자, 그리고 요거는 벽체 철거 시 떨어지는 자재와 충돌 위험. 자, 요거는 조치 완료했다. 조치 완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요거는 조치 예정. 조치 완료했는데, 요거는 조치 완료했는데 그래도 아직 어느 정도 요소들이 남아있다. 이렇게 조치 완료했지만 중. 이렇게 현장 확인이 필요하다. 이거는 조치를 할 수 없는 상황, 뭐 현장에서 이거 보고 그때그때 확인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조치 완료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 개, 두 개, 세 개가 남고, 다른 공종은 지금 해당 사항이 없음이라고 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이런 것들도 해당 사항 없음. 이거는 뭐 정리하는 거죠. 현장 정리. 마지막 철거할 때 해당한 이렇게 하고요. 자, 이대로 이제 이거 그대로 출력하면 되는데 이 내용은 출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자, 여기 중요하죠. 숨기기 해주시고요. 숨기기 해주시고 이대로 전체를 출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에서 어떤 어떤 요거 하나 둘 세 개는 세 개는 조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감소대책 조치 계획이 나와야 되는데 삼십일 다시 육, 삼십일 다시 오, 삼일 삼십육 다시 삼 세 개가 나왔습니다. 감소대책 수립 세 개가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왔죠. 자, 이거 그대로 출력하면 됩니다. 출력하는데 여기에 내용은 수기로 기록하도록 하고요. 어, 비용은 어, 전체적으로는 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떻습니까? 예, 수정하면 되겠죠. 나머지 뭐 놔둬도 상관없습니다. 요거에 해당되는 것만 이십오만 원이다 이렇게 하면 될 거고, 자, 요거는 이제 조치하고 난 다음에 조치 요구일을 수기로 쓰시고 조치하고 난 다음에 이 내용에 대해서 조치를 언제 했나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날짜 표시를. 그리고 확인을 받으시고, 그 조치 개혁할 때는 출력할 때요, 다 출력하면 그 불필요한 것들이 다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 가지고 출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출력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위험성 결정을 해 주시고 다음에 출력했죠. 다음에는 이제 뭡니까? 자, 요것도 출력했죠. 이제 해야 될 게, 어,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위험성 결정을 했고 위험성 뭡니까? 감소 대책 수립 계획서를 수립했으니까 이제 또 결과 보고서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렇게 형식은 이러니까 뭐 잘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사진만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월 위험성 평가를 별도로 이렇게 따로따로 하지 않고 협의체 회의에서 바로 진행을 할 때 항목만 추가해 가지고, 그죠? 뒤에 어, 협의체 회의 사진 똑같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매월 그 아까 어, 감소 대책에서 나왔던 이런 내용들을 뭡니까? 조치를 해야 되겠죠. 조치한 결과들을 첨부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형식에다가 첨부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별도로 카페를 만드셔, 만드셔 가지고 여기에 감소 조치 어, 소구, 소규모 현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를 사실은 하나하나 다 할 수 있으면 하세요 하는데, 어, 여러 개의 현장이 되면은 서로 공유를 해가지고 출력해서 이렇게 파일 다운 받아 가지고 자, 여러 현장에서 각자 이렇게 조치한 결과들을 첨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유해도 되는데, 어, 이게 자칫 뭐 서류상으로 거칠 수는 있지만 사실상 중소 현장에서는 소장 혼자서 이것까지 다 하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본사에서 대신 해주면 좋은데 본사에서도 인력이 만만치 않을 거고 현장이 몇 개 안 되면은 본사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때그때 프린트를 해주셔도 되고, 현장이 많으면은 인력 투입이 어렵다 그러면은 이거 각자가 십시일반해서 만들어 가지고 서로 공유해서 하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바로 현장들이 일단 안전해야 될 거고요.
안전한 현장을 만들어 놓고 이런 것들을 서로 공유해서 문서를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이 문서를 만드는 이유가 뭡니까? 현장이 안전하도록 하기 위한 어, 절차입니다. 그게 바로 위험성 평가고요. 근데 현장이 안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자료들을 공유하다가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은 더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적은 현장에서, 중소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현장의 안전, 그 다음에 이렇게 서류적으로 갖춰 놓는 것입니다.